안녕하세요, 가시루아입니다. 제가 아까 영상을 찍었는데 날라가 버렸어요, 영상이. 그래서 지금 다시 찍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팔십육 렙이잖아요, 제가. 팔십칠 렙 찍는 게 목표입니다. 한번 가보죠. 아, 너무 욕심을 부려가지고. 역시 사람은 욕심을 못 이겨. 제가 아까 막 색깔 코드도 알려주고 그랬거든요. 아, 근데 그게 다 날라가 버렸네. 아이씨. 일단 이양홍, 이, 이, 이양홍님? 저 살리셔야죠. 어, 됐다. 아씨. 오, oh my god. 나 따라오는 건 아니야. 다행이야. 어, 또 소환을 하겠지, 얘가? 그럼 나는 네 뒤로 가서 칠 건데 죽었네. 아씨. 아, 과연? 근데 오염은 깼나? 우리? 오염 겜? 아, 맞다. 마이크 안 되지. 아니, 마이크 안 되는 게 아니라 이거 말로 소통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채팅으로 소통해야지. 맞다. 아, 진짜 깼다. 아, 제가 어그로. 아씨. 아, 아니, 왜 자기 혼자 도망쳐. 나 살려. 아니, 저기요. 아니. 아. 아, 진짜. 나 제발 팔십칠 렙 찍고 있는데 다른 방 가야겠다. 아, 아, 요 방은 안 되겠는데. 아, 진짜 나가고 싶다. 치아.
아, 그리고 저기 승유라고 적혀있죠. 저, <coughs> 저분 닉네임이 승유잖아요. 근데 쟤 실제 이름은 승이유가 아니라 승휴예요. 되게 비슷하죠. 이게 뭔 상황인지 모르겠지만, 자, 일단 계속 가보도록 하죠. 자, 참고로 제가 좀비고를 시작한 날은 이천십육 년 팔월 십오일입니다. 오씨. 오. 오케이. 오케이. 공격 하나는 못해도 컨트롤 하나는 장인이거든요. 그냥 돌진할까요? 메, 메딕도 있으니까. 그래, 돌진하자. 유후! 돌진. 잠깐만, 또 누가 메딕이냐? 그 사렘님이 메딕은 아니겠지. 어, 다행이야. 오, 야. 저 사람 죽으면 저 광기 좀, 그, 눈 없는 좀비 나한테 그대로 온다. 뭐야, 좀비 하나가 고장난 것 같은데, 아까? 좀비 하나가 아까 고장난 것 같았는데. 뭐지? 아이씨. 승효님 어디 있어? 승이유. 아, 이제 여기 도착한 거야? 아, 참. 아, 참. 달려라. 달려라. 오케이, 어그로, 어그로 좋았어. 야, 어그로 쩐다. 어그로 쩐다. 우후. 유후. 어그로 쩐당. 잘 죽어. 안 죽네. 잘 죽어. 어차피 죽을 것 같은데. 푹, 역시.
오케이. 네, 컨트롤 하나는 장애입니다. 네, 좀비고를 몇 년 했는데요. 방송 첫 번째, 첫 번째 방송 찍고 한 이월 뒤에 좀비고 처음 시작했거든요. 자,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. 뒤치기. 네, 한번 벽치기 성공해볼까, 벽치기. 뿜치기, 빡치기, 뿜치기, 빡치기. 품칙, 빵칙. 아! <coughs> 벽치기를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. 아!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! 배고파하지 마! 제발. 배고파하지 마. 이렇게 오염시설 파괴했죠. 제가 이제 돌진을 못했습니다. 근데 아주 난리가 날 거예요, 이제. 네. 제가 선택을 잘못한 것 같군요. 우리의 희망은 승이웃님만, 승이웃님밖에 없습니다. 저 좀비 조심해야 되고요. 오케이. 안 돼. 아, 십사 퍼센트밖에 안 남았으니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. 아, 찍어보자. 네, 사 퍼센트 될 때까지 한번 찍어볼게요. 뭐야, 죽은 사람을 또 죽였어. 나쁜 녀석이구만. 주황빛 캐럿이. 아, 제가 여기 있으면 미쳐버릴 것 같아요. 나가겠습니다. 나가야 돼요. 여긴. 여긴 미쳤어. 난 여기를 빨리 벗어나야겠어.
자, 그때 아까 이거 보여드렸었는데, 근데 영상이 다 돼서 못 보여드렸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네. 이천십육 년 팔월 십오일에 저는 그 좀비고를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일월달이 지난 이천십육 년 구월 사일에 삼십 렙을 땄고요. 십 일이 지난 이천십육 년 구월 십사일에 사십 렙 엠블럼을 땄습니다. 그리고 또 구 일이 지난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삼일 때 오십 렙을 땄고요. 일월이 지난, 아니다, 십 일 정도? 십 일이 지난 이천십육 년 시월 구일 때 육십 렙을 땄습니다. 그리고 네, 십육 일이 지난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오일에 칠십 렙을 땄고요. 잠깐만요. 네, 이월 육일이 지난, 이월 육일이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, 이천십육 년 마지막 날에 팔십 렙을 땄습니다. 그리고 팔십 렙에서 개, 계속 올라가다가 팔십육 렙에서 멈췄네요. 네, 제 엠블럼을 모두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 이거, 그리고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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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와, 이것도 이천십칠 년에 땄네. 네, 그러면서도 이거, 이거, 그리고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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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웨폰 마스터. 자, 그리고 네기린도 있고요. 펠리컨, 메이즈런, 어비러볼, 색, 달콤 새콤 만보기, 엔피씨. <coughs> 아, 안티미사일은 또 뭐야?
Never die. Best driver. 자, 일단 여기까지 탔고요. 저는 이만 뽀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만 저는 가보겠고요. 안녕! 아, 힘들다.